오랜만에 팬들을 만나시는데 어떠시죠?
설레요.
진짜 설레는 거 맞나요?
심장 뛰어.
헌혈 해보셨어요?
아니, 안 해봤어요.
한 번도 안 해봤어요? 해봤습니까?
기억이 안 나요.
군대 가면 보통 하는데.
그러면 아니요, 안 했어요.
해봤어요. 대학교에서 하면 이제 약간 영화표 이런 거 막 준다 해가지고 받아봤다.
근데 작년 형도 했어요? 그거 안 했잖아요.
그거 건강검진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못했어.
우리도 건강검진한 지 얼마 안 됐는데.
아니, 우리보다
다 YB네. 여기 피디님부터 오비고.
뭐지? 야. 괜찮겠어? 계속 나이 많다고 뭐라 하는데.
5만 원 있잖아. 이거를 오락실에 좀 아껴 써가지고 나머지 용돈 하는 거잖아. 너
근데 뭐 어때? 피디님도 10,000원만 달라 그러는데. 10,000원 10,000원 해가지고 2만 원만 낼까?
좋지.
돈은 형이 챙길게.
아, 괜찮아, 나 줘.
형이 챙길게.
밖에서 앉아서 천천히 드시고 진동 울리면 찍고.
안 아프네. 네, 너무 잘 놔주셔서.
무서워하시나요?
아니요? 저 개 잘 맞아요.
근데 왜 그러세요?
어떠세요?
아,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좋아요?
네, 헌혈해서 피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지금 기뻐요.
그럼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할 생각이 있어요?
제가 지금 운동에 지장 없다면 언제든지 할 의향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try 할게요.
네. Try 해주세요. Good try.
오케이.
아팠어?
아니, 아까 저기 안에서 이거 주사 바늘 했거든요.
지금 그러면
이게 더 아프다고 했는데 난 이게 더 아픈데.
지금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아프게 나왔다는 거야?
아니.
와, 인성이 죄송해요.
아니. 안 아팠어.
애는 착해요.
제 피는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가는 건가요?
검사하고 제재 분리해서
좋은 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어요.
A형이요?
형은요?
어?
형은요?
남자는 B형이지. 어쩐지 소심하더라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전세냈다, 전세냈어.
긴장되는데 질 것 같은데? 아니 이게 살짝 팁이 있어요. 이게 멀리서 던지면 잘 안 들어가서 몸을 최대한 앞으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. 지금 사과해야지. 세 개 골라줄 테니까 가위바위보 하기 어때?
아 진짜?
이거까지? 이렇게.
안 이뻐.
안 이뻐.
있잖아.
가위바위보. 네. 이거.
아니야.
여기 여기.
오케이 오케이.
가위바위보.
지금 느낌 없네. 약간 찌를 때 살짝 있다.
밥 먹었대요.
어허, 긴장 안 할게.
이거 의자 괜찮은 것 같아. 방에 하나 놓고 싶은데. <laughs> 진짜 편한데? 이거 내보내줘요. 재욱이 형, 저 이거 의자 갖고 싶어요.
안 아팠어요?
네.
하나 더.
감사합니다.
좋은 일 하는 거니까. 근데 뭔가 좋다. 한잔 하자.
짠. 짠 한번 할까?
MZ답게 찍어도 돼요?
그 우리 제 MZ가 MZ라고 하니까.
둘, 셋.
그 우진 선수 평소에 어떤 이미지였나요?
강아지.
개 같대요.
<laughs> 금쪽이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양호한 편이긴 합니다.
그래, 안주원, 김준우, 더해 나보다.
오!
야, 이거 안 맞아!
다 잘 맞추는데?
어?
다 잘 맞추는데?
360점인데?
분위기 이런 거 다 했어. 김우진이 지고 있어.
진짜?
640. 다 짰어.
어렵네. 아, 이 총이 봐봐요. 아, 봐봐. 이 총 앞에 이렇게 좋지 마. 뭐야 이게 총인데. 경기 보러 와주세요.
손태훈 씨 오늘 어땠나요?
어.
아니, <laughs> 제발요. 인터뷰. 팬분들이랑 함께해서 어땠죠?
너무 행복했어요. 또 하고 싶어요.
네.
또 하고 싶어요, 진짜로.
<laughs> 우진이 오늘 어땠나요?
일단 팬분들이랑 이렇게 만날 수 있고 또 같이 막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도 하고 대화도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었어요.
한마디씩 해주세요.
네, 선수분들이랑 뜻깊은 시간 보내서 좋았습니다. 너무 즐거웠고 이런 자리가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. 선수들이 부상 없이 꼭 플레이오프 진출해서 1등 했으면 좋겠어요. 삼성화재 블루팡스
화이팅!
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